찾았다. 발, 발굴, 발굴이요.
야, 씨, 이게 왕건인데.
<laughs> 또 있나?
뭐야?
또 있다.
스케일링 하는 중이가 혹시.
<laughs>
야, 닌 치즈 안 먹어?
아, 난 먹을 건데.
<laughs> 니 집 뭔데 돌 아니가?
<laughs> 뭔데 이거?
<laughs>
<laughs> 뭔데 이거?
모형 아니냐고요. 아, 진짜 웃기다. <laughs> 미쳤어. Yes. 대박이다. 진짜 개쩐다리. 돌아갔다.
청량을 넘었다 이거.
아! 아! 청량 취소 취소. 가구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인테리어 쪽으로 가는 게 어때?
그럴까?
어쩔 수 없는 황정민 캠프.
돌아왔다. 황정민 캠. 빰빰빰빰빰. 또 이러고 영상 보면 아, 내 목소리 왜 저래 이러는데 그때는 <laughs> 신나서 빰빰빰빰.
따뜻하나?
아, 따뜻이노.
드시노 데스까?
아. 어? 야, 일어났다.
맛있는 냄새.
다시 잔다.
야, 꿀 너무 많이 짜는 거 아니야? 많이 먹고 건강해지세요.
이거 먹으면 안 건강해질 것 같은데요. 니 진짜 가정스럽다. 이제 와서
나 아니 나 진짜 나 예스 이십사에서 엄청 감성적이게 고른 아이들 쓰라고.
백예린 아이들 아닌데.
아, 한 손으로 안 된다.
<laughs>
<laughs> 아, 열어주사. 아, 이거 찍어줘.
놀릴 생각만 하지 말고.
이게 바로 유튜버의 고충인가.
아, 웃겨 죽겠어. 나쁜, 나쁜 놈들아.
저를 모함하는 말들밖에 없습니다.
바다포도 먹어주세요.
어, 누구 나뭇잎 해 먹나? 이 나뭇잎 해 먹어서.
내가 먹게. 나 내가 나오니까 먹게. 그러니까 이게 어머, 쏘리.
어, 불고기 아님? <laughs>
무슨 소스?
서서히 익어가고 있다.
귀여운
훔쳐야지 오늘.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겠다.
와인도 샀습니다.
냉장고에 바지도.
고기니까.
건너가. 지나갈게.
내 캐릭터도 바뀐 것 같아.
이거 잘 안 팔지 않아요? 저기도 안 팔았잖아.
몰라. 음, 아, 그렇다. 음,
미니스탑 사장님이랑 친구하고 싶어.
음. 아니, 닭꼬치 만드는.
<laughs> 아이씨.
혼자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.
응.
작지 않아?
맛있을 것 같아.
싫어. 아니 지금 이것 때문에 기다렸고 뭐 이것만 보고 가는 거예요 그냥.
나 진출기로 한 육십 번 올렸을 건데. 육십 번, 칠십 번.
어, 날파리가 너무 많은데요? 나 씻었는데.
나도 그래서 어저께 나 이렇게 냄새 맡아봤어.
<laughs> 어, 진짜 너무 많아. 다른 자리에도 많나? 아, 집에 버스 타고 가고 싶은데.